여러분 안녕. <laughs> 굉장히 나태한 하루를 시작하고 있어요. 특별한 주말입니다. 제가 23학년도 강의 촬영을 완전 마쳤고 저번 주에 딱 10월 학평까지 끝나서 아예 강의 촬영을 현재는 해야 될 게 없는 그런 첫 주말이랄까? <laughs> 슬슬 일어나 볼까 합니다. 오랜만에 저의 일상이네요. 주말 일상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물을 좀 마셔줘야 돼요. 빈속에 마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바로 커피를 먹고 싶지만 조금만 있다가 커피를 내려야겠어요. 읽던 책을 마저 한 30분 정도 읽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하고 바쁘고 하면 책 읽을 시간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몇 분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정해놓고 읽어야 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읽는 책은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 부와 성공을 부르는 12가지 원칙. 괜찮은 것 같아요. 읽어보면 꼭 부와 성공뿐 아니라 그냥 이런 삶의 자세가 머릿속에 그래도 있으면 좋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벌써 11번까지 왔어요. 겸손을 읽고 있습니다. 여전히 아띠제 식빵을 먹고 있습니다. 토스트를 먹을 거예요.
Yeah, we met at I've got time.
오늘은 땅콩버터를 먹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알갱이 들어있는 걸 좋아한답니다.
Go back in? Yeah, answer more questions about Florida? I can help think of some material.
오늘 저의 아침 식사예요. 잼과 피넛버터를 바른 토스트. 아침 먹으면서 미드를 볼 거예요. 가십걸이라고 되게 오래된 미드인데요. 영어를 쓸 일이 없으니까 우리같이 한국에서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일상에서 쓰이는 영어가 많이 쓰인다고 해가지고 잘 안 들리기 때문에 물론 자막을 같이 보고 있고요. 보고 씻고 운동 가고 일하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laughs> 보내지 않을까요? 오늘 토요일이긴 한데 연구실에 좀 나갔다가 와야 될 것 같아서 일할 것도 어차피 있고 간식이 배달이 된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토요일이라 문이 안 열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제가 토너로 잘 쓰고 있는 에템 시카 토너예요.
또 두 통, 세 통째 쓰고 있는 짠! 토리든 다이브인 세럼. 늘 말씀드리듯 피부가 굉장히 좋아진다거나 이런 건 전 잘 모르겠는데 트러블 안 나는 게 어딘가 싶어서 잘 자고 잘 먹는 게 피부에 더 좋으니까요. 얘는 토마토 앰플? 그런 건데 이것도 모공 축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모르죠. <laughs> 그리고 저의 평생템 닥터지. 제가 오늘같이 그냥 직원도 없고 나 홀로 연구실인 날은 굳이 화장할 필요가 없어서 생얼로 갈 예정입니다. 오케이. 출근길의 하늘입니다. 오늘 엄청 날씨가 좋네요. 어머나, 제가 주문을 하필 토요일에 오게 해가지고 새로운 간식이 온 기념으로 좀 닦고. 아이고, 저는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할까요? 본인 외 개봉 금지. 저도 안 열면 안 될까요? 이제 다시 과자산을 쌓으러 가볼게요. Let's go! 쫄병 스낵이에요. 아니, 우리 연구원님들이 나이가 좀 있는 분도 계시고 어린 분도 계시고 이런데 쫄병 스낵은 저희 댁 거 아닌가요? 제가 해줄 수 있는 복지가 먹을 거밖에 더 있습니까? 월급 말고는 저도 해주는 게 없어서 간식 복지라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으아, 비타 500. 아, 오케이. 어제 독감 주사를 맞아가지고요. 제가 이제 간식을 시키다가 약간 의문이 든 게 저희 직원들이 <laughs> 수학 문제를 계속 푸니까 당이 떨어지는 걸 알긴 알겠거든요. 근데 주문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1번 초코칩 쿠키, 촉촉한 초코칩, 칩초. 도대체 얘네 차이가 뭐죠? 의문을 갖고 일단 사긴 샀습니다. 아직 배송이 안 온 게 한 뭉텅이가 더 있어요. 으야, 끝났습니다. 끝이 아니었어요. 미츠가 지금 막 도착을 했네요. 이렇게 저희의 간식 창고가 마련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일만 열심히 해주세요. <laughs> 아침부터 몸쓰는 일을 했더니 너무 힘드네요. 일하기에 앞서 제가 이거 샀어요. 갤럭시 S6. 새로 나온 걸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아주 가성비가 좋은 녀석을 발견했거든요. 제가 원래 강의할 때 이런 게 이만큼이 쌓여 있어요. 저희가 작업할 때는 다 PDF로 왔다 갔다 해도 제가 강의할 때는 늘 종이에 하는 게 옛날 사람이라 습관이 돼가지고 썼었는데 종이도 너무 아깝고 갖고 다니기도 너무 무겁고 이래가지고 요걸로 바꿔서 싹 다 PDF로 저장을 해서 강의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이제 좀 익숙해졌어요. 처음에 막 <clears throat> 잘못 눌러서 날아가고 <clears throat> 막 그랬거든요. 이제 좀 적응이 돼가지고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24년도 강의에 반영을 좀 하고 교재도 다시 리뉴얼하고 막 이렇게 하는 중이라서 스캔하려고 갖고 왔어요. 요즘 잘 쓰는 어플이 있는데 게임같이 생겼는데 영어 공부하는 어플이에요. 듀오링고? 라는 건데 저희 형부한테 소개를 받아가지고 저희 형부가 공부를 요걸로 하시더라고요. 형부가 대원외고 일본어과를 나왔는데 일본어를 혼자 독학을 해서 엄청 잘해요. 아, 이렇게 돼서 선택하는 건가 봐요. 내 코트는 오래됐어? 맞아요. 정답. 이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한 영어인데 사실 간단한 영어조차도 우리가 안 쓰다 보니까 이걸로 그냥 하루에 뭐 15분 막 이렇게만 공부를 좀 해보려고요. 어려운 거 나올 때까지 열심히 문장을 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스캔이 다 들어왔어요. 오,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오늘 할 게 많아요. 다음 교재 표지도 고민을 해봐야 되고 제로 한 큐 투머치에 들어갈 문제 배열도 다시 하고 막 이렇게 계속 회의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다음 주에도 회의가 계속 있을 것 같아서 회의 준비를 좀 하고 이따가 저녁 때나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시 반이 다 되어가는 시간입니다. 일을 할 땐 시간이 참 빨리 가요. 제가 보통 밥을 두 끼를 먹거든요. 저녁을 가서 먹을 그랬는데 또 머리 쓰니까 배가 고파서 요거를 먹어주면 이제 저녁까지 싹 버틸 수 있죠. 어머, 어쩜 이렇게 잘 까죠? 계란이 별로 크지 않아서 한 입에 들어간 겁니다. 이 정도 간식 딱 먹으면 저녁을 먹을 수 있어요. 그냥. 뭐 문제 배열 이런 건 다 끝났는데 개념하고 문제풀이하고 연관을 잘 못 지어서 제가 첫 해에 했던 게 개념하고 문제를 좀 연관지어서 풀 수 있게 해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 개념 교재에는 기출문제가 다 들어있어요. 기출을 따로 안 봐도 되게. 근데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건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어떤 개념과 이어지고 이런 문제들을 다 이렇게 풀면 된다라는 일종의 팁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성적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열심히 일했으니 이따 저녁 때 몸에 좋은 걸 먹어야겠어요. 저는 이제 집에 가야겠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또 빨리 가서 집에 갑시다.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요. 지금 보글보글 오늘의 저녁을 올려놓고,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저는 막 회식을 하거나 이래도 무조건 세수는 꼭 하고 자거든요. 이거는 습관. 저녁 때 바르는 건 칼색병 또 다 써서 새로 샀어요.
그 다음 간단하게 이거는 비타민 같은 건데 한번 사봤어요. 메디큐브에서 비타민도 조금씩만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역시나 아침이나 밤이나 바르는 요거 똑같이 발라줍니다. 수분크림은 꼭 발라요. 오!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오늘의 저의 저녁은 꺄! 뭘까요? 제가 진짜 안 먹는 건데 바로 추어탕입니다. 저희 어머니 협찬으로 추어탕을 좀 받아왔어요. 저 어릴 때 유치원에서 날 좋으면 이렇게 그 미꾸라지 풀어놓고 물 이렇게 담아놓고 놀 수 있게 했거든요. 추어탕 집에 갔는데 미꾸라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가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윙 하고 돌려버리시더라고요. 그 뒤로 추어탕을 먹지 않았어요. 오늘 이제 처음으로. 아, 맛있네. 미안하다 미꾸라지야. 너와의 우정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맛있습니다. 밥 다 먹고 설거지도 하고 양치도 하고 이제 일을 마저 하기 위해 저희 갤럭시 탭 챙겼고 책이랑 그 전에 제 생일날 막 선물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요. 거의 건강식품을 많이 받았어요. 그 중에 되게 많이 받은 게 요거 오쏘몰 이뮨 멀티비타민 and 미네랄 되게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이렇게 알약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요 아랫부분은 비타민C인 것 같아요. 되게 끈적끈적한 액체예요. 일 좀 하고 또 쉬다가 자기 전에 책 살짝 읽고 아직 시간이 9시도 안 됐어요. 한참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자야겠습니다. 일요일이니까 내일은 운동을 좀 해야 되겠네요. 이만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의 아침 식사입니다. 오랜만에 보시는 설탕빵이죠? 엄청 여유 있는 아침입니다. 늦게 일어나서 퉁퉁 부었어요.
I thought you wanted to be on the sidelines here.
제가 예쁜 잔에 아침 식사를 할 때는 진짜 여유가 있을 때거든요. 어쩌면 앞으로 1년 동안 중에서 오늘이 제일 여유가 있는 날일지도 모르겠어요.
Because she told us she had to go away for the summer. So.
운동 갑니다. 헬스까지 하고 오려고 이렇게 운동화까지 신고 가시죠. 운동하러.
한 25분 정도 쳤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이게 그냥 볼 때는 팔만 휘두르는 것 같잖아요. 되게 코어를 많이 쓰는 운동이라 제 친구 필라테스 이지윤 대표가 필라테스를 해가지고 엄청 말랐는데 코어가 엄청 좋아서 거리가 엄청 많이 나요. 그 정도로 온몸을 쓰는 전신 운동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리가 있거든요. 제가 쓰는 채예요. S, A, P 이렇게 있는데 제가 원하는 P의 이 거리는 80m대, 그래서 P보다 조금 긴 게 9번인데 9번은 90대, 8번은 100대, 7번은 110만 넘으면 그날의 연습은 성공으로 봅니다. 기분 좋게 일을 하러 가는 거죠. 8번까지 연습했는데 조금만 쉬고 다시 7번 해야겠어요. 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네요. 근데 독감 주사 때문인가? 지금 엄청 피곤해요. 오늘 날이 좋아서 연구실 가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또 살짝 고민이 된단 말이죠. 무리하지 않고 한 20분만, 10분 걷고 근력 운동, 다리 운동하고 씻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참나 어이가 없어서. 여러분, 저 근력 운동 못하고 왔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 대신에 화장실 청소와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독감 때문일까요? 어쩔 수 없이 이럴 때는 또 <laughs> 홍삼, 제가 홍삼 잘 안 먹긴 하는데 이번 생일에 골프공 이만큼이랑 이런 건강식품 이만큼 딱 두 개로 나눠지더라고요. <laughs> 저의 이미지는 골프와 건강이군요. 일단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듀오링고 오늘 안 했어요, 사실. 저 나태하게 살아요, 요즘 아주. 그쵸? 자, 시작해볼까요? 안녕, 듀오예요. 아니 여러분, 참나 너무 배가 고파요. <laughs> 왜 이러지? 두 끼에 되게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운동을 해서 그런가? 배가 엄청 고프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급 땡기는 건 탕짜면? 먹을 거 땡기는 게 있으면 그거는 몸이 먹으라는 신호기 때문에 시켜 먹어야겠어요. 합리화 장난 아니다. 제가 무려 이렇게 거대하게 시켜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먹고 싶은지.
아니, 요즘 무슨 무지출 챌린지 그런 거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쓰는 과소비를 좀 줄이는 그런 목적의 챌린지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 그렇게 살 순 없겠지만 한 달에 1, 2주라던가 저도 한동안 무지출 챌린지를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이것도 고민이었어요. 짜장면을 시킬까 말까. 근데 아직 시작 안 했잖아요. 제가 다음 주에 무지출 챌린지를 하게 되면 진짜로 다 해먹을 거예요. 일을 좀 더 하다가 밤 늦게 이제 드라마를 볼 거예요. 제가 요즘 머리 식히는 용도로 드라마를 한 편씩 가끔 보거든요. 일이 되게 많거나 하면 생각을 하루 종일 하니까 드라마 같은 거를 그냥 옛날 거라도 한 편씩 보면서 1시간 정도 쉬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일단 먹고 나머지 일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